안녕하세요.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입니다. 오늘은 경기민감주 투자의 핵심 현대차 그룹에 대해 준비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1967년 설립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자동차 제조 기업이죠. 차량 제조 및 판매 외에도 금융, 부품, 철도 차량 제작 등 다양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 해당 영상은 8월 25일에 녹화된 영상임을 안내드리고요. 자, 기업의 존재 목적이 뭡니까? 최대 이윤을 추구하는 거죠. 주식을 투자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최대 이윤을 추구할 수 있는 기업들을 봐야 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매출 기준으로 줄 세우기를 하는데 우리가 봐야 할 건 바로 이익입니다. 매출이 늘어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익이 늘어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런 시기에 우리가 투자 전략을 어떻게 잡고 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식도 우리가 사업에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현금을 확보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 분들은 인생을 좀 너무 만만하게 살아보신 게 아닌가 생각해요. 살다 보면 별의별 변수가 다 터지거든요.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주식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업이 갑자기 안 될 수도 있고 일도 언제 잘릴지 모르는데 항상 현금을 일정 정도 두고 있다는 것은 경제적인 에어백 역할을 해줄 수가 있어요. 저는 과거에 일을 할 때도 그랬고 사업을 할 때도 그랬는데 잘 나갈 때가 있고 잘 안 나갈 때가 있어요. 이 부침이 항상 있었기 때문에 현금의 중요성을 정말 뼈저리게 느끼고 있거든요. 사업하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 이거에 대해서 공감을 하실 거예요. 내 인생을 경영해 나간다고 생각했을 때도 살다 보면 갑작스럽게 돈이 나갈 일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그때 현금이 부족했을 때 오는 위기 대처 능력이 엄청나게 많은 차이를 가져온다고 생각해요. 주식 투자할 때도 현금 확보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부동산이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 레버리지나 대출을 끌어오는 건 괜찮지만 주식은 결코 대출이나 레버리지를 끼는 상품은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변동성이 큰 상품이기 때문입니다. 고리스크 상품들은 수익률로 승부를 봐야 되는 투자처지 이걸 금액으로 승부를 보려고 하는 순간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현재 우리가 현금을 확보한 상황에서 다시 추후에 투자를 한다고 한다면 어떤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게 좋을까요? 첫 번째, 지금 시장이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어요. 기존에 수익을 내고 있던 종목들을 수익 실현했다고 가정하면 그 물량들로 서서히 조금씩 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시장이 한번 크게 출렁일 수 있거든요. 두 번째, 기존 종목을 매수해서 들어가 있다면 추가 매수를 너무 공격적으로 하지는 마세요. 나중에 더 살 물량을 어느 정도 확보하고 천천히 모아나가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지금은 시장이 제대로 자리를 잡은 단계가 아니거든요. 앞으로 시장이 자리 잡고 올라가기 시작했을 때 우리가 득을 볼 수 있는 안정감 있는 투자처는 어디일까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5가지 섹터가 있어요. AI 반도체, 제약바이오, 로봇, 인프라, 자동차입니다. 이 5가지 섹터는 포트폴리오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아주 중요한 구성원이라고 생각해요. 기준금리 인하가 되면 유동성이 풀리잖아요. 그러면 제약바이오와 로봇 같은 혁신 업종들이 강력하게 성장하기 시작해요. 변동성이 큰 업종이긴 하지만 분명히 수혜를 볼 거예요. 사이클을 타는 업종인데 우리나라에서 수출 효자 품목이면서 사이클을 타는 업종은 경기가 최악을 딛고 회복 기조에 올라섰을 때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다음 달, 다다음 달만 보면서 근시안적으로 보면 얘기가 다르겠지만 장기적인 안목으로 안정감 있게 포트폴리오를 구축해 나간다고 했을 때는 경기가 지금 바닥을 쳐나가고 있는 과정에서 경기가 회복되는 수준까지 기대해 볼 수 있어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방 들어오지 않으신 분들 계시죠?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매일 세력 분석 자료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란에 텔레그램 링크로 들어오시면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받아가실 수 있고요. 매일 오전 장 시작 전 브리핑, 오후 장 마감 후 시장 정리와 내일 전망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제가 매일 고심해서 알려드리는 차익남 특별 종목 추천도 놓치지 마시고요. 자, 우리가 투자를 진행할 때 경기 사이클을 타는 업종들이 쉬운 듯 하면서도 어려워요. 경기 민감 업종이라고 부르는 업종들이 있거든요. 경기가 안 좋아지면 정말 폭삭 주저앉거나 어려움에 처할 가능성이 높아요. 반대로 경기가 좋아지면 굉장히 많이 성장을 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불경기일 때 완전 폭삭 주저앉으면서 호경기가 와도 일어설 힘이 부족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경기 민감주들 투자할 때 피터 린치가 한 얘기가 있는데요. 경기 민감주를 투자할 땐 생존 기업에 투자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경기 사이클을 타는 업종, 자동차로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경기가 좋을 때는 자동차를 사죠. 경기가 나쁠 땐 자동차를 안 사요. 지금 당장 주머니 사정이 빈곤하고 어려워졌는데 심지어 요즘 관세 때문에 물가도 올라가고 제품 가격 올라간다고 혼란스러운 시점 아니겠어요? 스태그플레이션이다 하면서 우리나라는 진작에 위기였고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였는데 그나마 패권국이라고 불리는 미국이 버티고 있었어요. 그런데 미국마저도 이번에 발표된 고용지표에서 고용 쇼크급으로 나와버렸습니다. 미국이 고용 쇼크가 올 정도예요. 물가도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는 수준은 아니에요. 관세 관련된 이벤트까지 생각해보면 경기가 좋아지기가 당분간은 쉽지 않다는 거죠. 미국마저도 불경기가 지표로 드러나는 수준까지 와버렸는데 그렇게 되면 기준금리 인하를 기대해 볼 수 있어요. 경기는 지금 미국마저 무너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최악으로 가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미국마저 경기가 안 좋아지고 있는 최악인 현 시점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은 과연 경기가 안 좋아지는 시점에서 생존하는 기업은 어디인가요? 저는 자동차 쪽이 거기에 해당된다고 생각합니다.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고 싶으시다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생존하는 기업을 보셔야 됩니다. 내수로 살아남는 기업도 있어요. 물론 있는데 그 기업은 한계치가 명확하게 존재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내수로 잘 나가는 기업 삼양. 한때 우리나라 1등 라면 기업이었는데 주가가 그냥 그 나물의 그 밥이었어요. 잘 갈 때도 있고 안 갈 때도 있고 그냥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수준입니다. 근데 이번에 불닭볶음면 세계화에 성공하면서 수출에서 대박 터지니까 어떻게 됐어요? 압도적인 주가 상승이 나와버렸어요. 제약, 바이오, 반도체, 자동차 마찬가지입니다. 원래 우리나라가 잘하고 있는 게 조선도 있었는데 중국한테 타격을 받아서 수출 품목에서 밀려났었어요. 그런데 19년도, 20년도부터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면서 수출 효자 품목에 조선도 들어가기 시작했고요. 여기서 하나 더 들어간 게 뷰티까지 갔습니다. 원래 우리나라 수출 효자 품목에 뷰티 산업이 있었는데 중국이나 아시아권 국가에서 국한돼 있었어요. 근데 한한령 터져버리니까 수출 효자 품목에서 내려와 버렸죠. 이번에는 K-팝이나 K컬처가 세계적으로 인정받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중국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서구권 국가나 유럽, 남미, 중동 등으로부터 뷰티 산업이 확장됐죠. 중국 의존도가 떨어지고 세계적으로 성장하면서 뷰티 산업이 다시 수출 효자 품목으로 올라왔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우리나라의 수출 효자 품목은 여전히 바뀌지 않고 있어요. 바로 반도체와 자동차예요. 중무장대 산업이기도 하고 이 섹터들의 공통점은 경기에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지금 미국 시장에서도 자동차 산업들이 전반적으로 다 어려워요. 국제적으로 유명한 자동차, 도요타나 현대차, 폭스바겐 등 여러 자동차 기업들이 다 어렵습니다. 전 세계 글로벌 불경기인데 자동차 기업들이 좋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에서 순위 변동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원래 전통적으로 잘 나가던 자동차 기업들이 순위에서 내려오게 되고 밑에 있던 기업이 순위가 올라가는 효과를 노려볼 수 있다는 거예요. 지각 변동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기존에 잘 나갔는데 위기가 찾아오면서 경기가 침체하고 위기 대처 능력이 떨어지니까 경쟁 기업들한테 밀려나요. 그럼 경쟁 기업이었던 기업이 그 경쟁을 뚫고 올라와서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기업들이 존재한다는 거죠. 저는 대한민국의 자동차 산업이 그렇다고 봅니다. 제가 수개월 전부터 얘기했듯이 현대차 그룹은 오히려 점유율을 미국에서 늘려나가고 있고 글로벌 순위를 높여나가고 있어요. 매출 순위로 따져봐서도 그렇지만 영업이익률로 따져봤을 때 순위의 지각 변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따져봤을 때 미국 내에서도 지금 현대차 그룹의 시장 점유율이 강력하게 올라가고 있고 3위에서 2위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수준이에요. 2등까지 올라가고 있는 시점에서 현대차 그룹이 앞으로 얼마나 더 성장할지, 오히려 시장이 무너지고 최악을 달리고 있을 때 순위권 경쟁에서 올라섰다는 겁니다. 경쟁 기업보다 올라서는 포인트는 뭘 봐야 되냐? 매출이 늘어나는 거는 물론 중요하지만 마진율과 이익을 얼마나 늘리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현대차가 지금 다른 기업들 대비해서도 상당한 경쟁력이 있어요. 국내 기업이 아니라 세계 시장에서 경쟁을 했을 때도 그렇다는 거죠. 이러한 점들을 생각을 해본다면 진정한 생존 기업에 저는 현대차 그룹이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장기적인 안목으로 내다봤을 때 제가 말씀드린 5개 섹터 안에서 자동차 섹터는 앞으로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경기가 바닥을 치는 시점이 올 거예요. 미국마저도 불경기를 인정하게 되고 불경기가 너무 만연해 있기 때문에 위기라는 얘기까지 나돌게 되면 그때부터 기준금리 인하를 하겠죠. 9월부터 기준금리 인하할 확률도 굉장히 높다고 평가하고 있어요. 그때부터는 아마 바닥을 치고 현대차 그룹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관세 문제도 아무래도 심각해지고 있다 보니까 GM과의 협력이 사실상 살아남기 위한 적과의 동침이다. 기사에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저는 굳이 적과의 동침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원래 기업을 하다 보면 경쟁 기업이어도 같이 도움 주고받을 게 있으면 협업을 하기도 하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사실 생산 문제에 있어서도 GM과의 협업을 통해서 이끌어낼 가능성이 있고 픽업트럭이나 이런 쪽에서도 시너지를 발휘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거기에 친환경차, 전기차나 수소차 분야에 있어서도 플랫폼이나 많은 부분들을 현대차와 GM이 공유하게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중국 쪽에서 자동차 시장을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밀고 들어오고 있어요. 이걸 견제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손을 잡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GM과 현대차 그룹의 이 동맹은 앞으로 현대차가 2등을 넘어서 1등까지도 넘볼 수 있는 성장의 주춧돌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보는 부분이고요. 만약에 정말 그렇게 된다면 성장세 자체가 무섭게 나와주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현대차 같은 경우에 실적만 보시더라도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부분인데 매출뿐만 아니라 영업이익, 순이익 역시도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어요. 사실 15조까지도 갔었던 이익이 14조, 12조까지 떨어졌다가 내년, 내후년으로 가면서 12조, 13조까지 성장하고 이게 더 나아가서 2028년에는 16조까지 올라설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익이 2028년까지 계속 성장할 걸로 전망이 되고 있다는 거죠. 위기가 찾아왔을 때 오히려 성장하는 기업, 마진율도 다시 회복세로 접어들기 시작하면서 이익률 자체가 회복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PER, PBR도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어요.
지금 현재 현대차뿐만 아니라 현대모비스나 현대오토에버, 그 다음에 현대글로비스 이런 현대차 그룹주들이 있죠. 전반적으로 이익률이 올라가고 있고 주가도 우상향하고 있어요. 물론 성격이 화끈하시고 급하신 분들은 주가가 너무 느리게 움직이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장기적으로 요즘 같은 어려운 증시에서는 다른 전략이 필요합니다. 가볍게 매매했던 종목들을 정리하고 수익 실현하고 마무리를 한 다음에 차분하게 장기적으로 꾸준하게 매집해 나갈 수 있는 자동차 섹터를 우선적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현 시점에서 미래를 내다본다고 했을 때 기준금리 인하 수혜를 받는 혁신업종들, 제약바이오나 로봇 같은 경우엔 변동성이 워낙에 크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섹터들만 투자하는 건 좀 위험해요. 그래서 그 하단을 받쳐줄 수 있는 전통적인 한국의 수출 효자 품목이 필요한데요. 경기가 좋아졌을 때 장기적으로 올라갈 만한 기업, 현재 국제사회에서도 순위가 올라가고 있고 위기를 기회로 만들고 있는 기업 말이에요. 결국 자동차와 반도체가 어느 정도 기저에 깔려 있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반도체와 자동차를 기반으로 그 위에 제약바이오와 로봇을 투자하는 게 저는 좋다고 보고요. 당연하게도 인프라 관련된 종목들은 왜 봐야 하냐면 마찬가지로 경기 민감 업종이기도 하지만 경기가 좋아지게 됐을 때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는 게 바로 인프라 종목들이에요. 보통 인프라 종목까지 막 엄청난 슈팅이 나오면서 급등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거의 증시 끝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마지막 피날레를 우리가 놓치고 갈 수는 없지 않겠어요? 마지막 피날레까지 봤을 때 이 5가지 섹터가 항상 대한민국 증시에서 순환을 해주는 아주 효자 품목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미국 증시가 우리가 사이클을 타고 가면서 매매를 한다고 하면 또 다를 수 있겠지만 한국 증시는 저는 거의 비슷한 패턴이에요. AI 반도체 움직이고 제약바이오 혁신업종 로봇 이런 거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인프라나 자동차 민감업종들 움직이고 이 수순이 일반적인 한 사이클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지점들을 좀 공략해 보시면 좋겠고, 최근에야 방산이나 조선이나 원전이나 이런 수출 효자 품목들이 늘어났어요. 이런 섹터들은 애초에 장기 사이클로 보는 거기 때문에 그 사이클에 올라타는 게 중요합니다. 전통적으로 사이클을 순환하면서도 도는 이런 5가지 업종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포인트들을 상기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어떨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현대차그룹에 대한 오늘의 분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재 글로벌 경기 침체 상황에서 자동차 산업 전반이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이런 위기 상황에서 오히려 경쟁력을 키우고 시장 점유율을 늘려가는 기업이 바로 현대차그룹이에요. 미국 시장에서만 3위에서 2위를 오가면서 글로벌 순위 상승을 이어가고 있고 매출뿐만 아니라 영업이익, 순이익 모든 면에서 지속적인 성장을 보여주고 있어요.
2028년까지 이익이 16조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는 기업, GM과의 협력을 통해 미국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는 기업, 그리고 중국 자동차 업체들의 공세 속에서도 기술력과 품질로 승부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경기 민감주 투자의 핵심은 피터 린치가 말한 생존 기업에 투자하는 거예요. 위기 상황에서 오히려 경쟁력을 키우고 시장 점유율을 늘려가는 기업, 바로 현대차그룹이 이런 기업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물론 단기간에 주가가 급등할 것을 기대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차곡차곡 모아나가시는 전략을 추천드려요. 현금을 어느 정도 확보해 두시고 분할 매수를 통해 평균 단가를 안정화시키면서 경기가 회복됐을 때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포지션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반도체와 자동차를 기본 포트폴리오로 하고 그 위에 제약바이오, 로봇, 인프라 섹터를 추가하는 5가지 섹터 분산 투자가 현재 시점에서는 가장 안전하면서도 수익성 있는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현대차, 기아뿐만 아니라 현대모비스, 현대오토에버, 현대글로비스 같은 현대차 그룹 계열사들도 함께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 부품주들도 현대차 그룹이 본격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하면 더욱 탄력적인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으니까 안정성을 원한다면 현대차 그룹 위주로, 좀 더 공격적인 수익을 원하신다면 부품주들도 함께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9월부터 기준금리 인하가 시작될 가능성이 높고 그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장이 시작될 걸로 예상되니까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현대차 그룹은 분명히 제대로 된 기업이고 지금은 제대로 된 시간을 투자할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주식을 할 때 어떻게 기준점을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각종 종목이나 오전 오후 시황 브리핑, 기초적인 주식 교육, 그 외에도 리포트 자료들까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곳이니까 안 들어오시면 손해예요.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도 텔레그램 방 링크 남겨놨습니다. 채널 홈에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 링크가 있고요. 그러니까 꼭 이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새로 방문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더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짧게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나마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수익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항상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